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배 TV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박용배 목사의 장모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장모님은 김상금 전도사님이십니다. 2022년, 작년이죠. 2022년 12월 6일 대한예수교 장노회, 경한노회 100주년 기념 노회가 영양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경한 노회 설립 100주년 기념 행사에서 안동 풍산 동신교회 담임 전도사님이신 김상근 전도사님이 공로패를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공로패가 여기에 있는데요. 공로패 노예 설립 100주년 풍산동신교회 김상금 전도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기아께서는 일평생 영혼구원을 위해 섬기던 중 의성신흥교회 안동풍산동신교회 예천 도장교회와 캄보디아 소망교회, 은혜교회, 교도소교회 등 6개처 교회를 설립하였으므로 경안노예 설립 100주년을 맞아 그 수고를 높이 평가하고 온 노예원들의 마음을 이 폐에 담아드립니다. 주 2022년 12월 6일 대한예수장노예 경안노예 노회장 박상열 목사님 이렇게 어, 공로패를 주셨어요. 저희 장모님이 받으셔서, 어, 참 너무나 영광스럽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 영광을 돌립니다. 어, 저의 장모님이 전도사님으로, 어, 시골계를 맡고 계시는데, 원래 연세가 87세입니다. 아, 어, 어, 대한예술장로 합동 측은 70세가 된 목사님들 다 은퇴를 하시잖아요. 은퇴를 하시는데, 오직 복음 전하고 생명 살리고 전도하고 또 교회 없는지 교회를 세워서 전도해서 목사님 모시도록 해놓고 또 교회 없는지 교회 세우고 이렇게 하시니까, 아마 경안노예 목사님들께서 굉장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연세가 많으시지만 배려를 해 주셔서 장모님이 현재 87세인데도 불구하고 예천 지역에 교회 없는 마을에 교회를 하나 더 세우고 90세가 되도록 전도해놓고, 어, 은퇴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교회를 맡아서 심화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신, 아경안노예 목사님들에게 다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제 장모님이지만, 그 용돈을 들어도 쓰지도 않고 말이죠. 저 교회당 세우는데, 저기다가 헌금해야 된다 면서 온통 그 교회당 세우는데 일생을 바치시고 또 전도하는데 생을 바치고 계세요. 그래서. 제 장모이지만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참 존경하고 있습니다. 제 장인어른은 3년 전에 천국 가셨고요. 이분이 이제 제 장모님이신데 김상금 전도사님이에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 또 존경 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오직 예, 복음 전하고 어, 생명 살리려고 생을 드리고 계시고. 죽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복음 전하다가 가야 되겠다 하면서 지금도 현장을 뛰고 계시고 그 외천 지역에 제 터서도 가봤는데 교회 없는 마을에 땅을 샀어요. 지금 이제 건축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는데 교회를 세워놓고 전도를 해놓고 목사님 모시도록 해놓고 은퇴를 하고 천국 가야 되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하시는데 저는 뭐. 참나도 없이 또그 교회 건축하시는데 장모님이 헌신하고 계시니까 기도해 드리면서 또 교회가 아름답게 지워지도록 건축되어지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그냥 연세가 많으시고 가만히 쉬셔도 잠들 텐데 영혼 살리려고 뛰어 다니시고 또 교회 등을 건축하는데 온생을 드리시고또 그것을 또 기하게 보셔서 노예 어르신 목사님들이 전부 또 이렇게 극류를 베푸시고 잘 봐주셔서 지금도 현역으로 뛸수 있도록 은혜배 풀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이사를 빌려서 감사를 다시 드립니다. 또 이렇게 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고 또 많은 사람들 전도하시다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희 장모님 김상금 전도사님이 주일 잘 하시다가 이렇게 은퇴하실 수 있는 그날이 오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또 축복하며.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런 분도 계시다는 것을, 에, 여러분들은 아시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전도하다가, 복음 전하다가, 또 교회 없는지 교회를 세워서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다가 우리 천국 와야 되겠죠. 이런 역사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꼭 있어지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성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